메리 크리스마스. 청주의 찐 전복. 한번 먹어볼게요. 전복 스시. 전복은 씨알이 좀 작아서 향은 좀 부족한데요. 되게 쫄깃쫄깃 발전했어요. 오징어, 이까라고 하죠. 오징어에 칼집도 내고 유자 껍질이랑 소금 뿌려서 올려놨어요.
어?
건배. 우리 오늘 일하지 말자.
응?
쉬자. 밑에서 찍으니까 얼굴이 안녕. 여자들이 최애하는 스시 중에 하나인 아마에비. 아마에비 2마리에 우니 올렸어요. 캘리포니아 우니인가 봐요. 녹진해요. 아마에비가 탱글탱글하면서 단맛이 나잖아요. 우니의 녹진함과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조합은 진짜 너무너무 좋은 조합이에요. 가리비 간장. 가리비 간장 안 익힌 거 생으로. 전갱이 마키. 요즘 스시야에서 유행하는 전갱이 마키. 닭꼬치가 들어갔네요. <laughs> 사케잔. 오늘은 좋은 일도 있고 주말 점심이라 술을 좀 많이 마셔볼게요. 사케 한 병 시켰어요. 아, 남은 와인. 짠. 전어 사시미. 보자. 역시 신해안 사시미. 유자 껍질이 듬뿍 뿌려서 나왔고요. 도루를 아부리해서 김에 싸주셨습니다. 그냥 있는데도 불향이 막 나. 맛있어요. 짠.
아, 잘 먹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귀여워. <laughs>
기시계세요? 이쁘다 진짜.
귀여워, 귀여워. 보여드릴게요. 우니 위에 아마에를 이렇게 하나 올려가지고, 아유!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안주로 너무 좋아. 이제 마지막 지라시 스시라고.
잠깐만.
맛있어. 참치의 묵진한데 도부의 달달함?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김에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제 식사 나왔어요. 김밥? 김튀김? 올라가 있네요. 시치미 조금 뿌려볼게요. 짠! 메리 크리스마스! 네, 오늘 스시 코너로 다양한 스시를 맛볼 수 있는 김수사였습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김수사는 강남에서도 되게 가성비 좋은 일식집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저는 참고로 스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음에 만나요.